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깨끗한 상태지만 일부 충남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역시 전반적으로 청정한데요. 그나마 먼지 농도가 높다고 보이는 곳은 도보 이 동과 일 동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보통 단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깊어가는 가을을 즐기기 좋겠습니다. 전국 하늘에 구름 많겠고요. 낮 동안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대체로 양호하겠지만 오후에 일부 경기 남부와 충남, 세종 지역은 먼지 농도가 다소 높아지겠습니다. 국내외에서 유입되고 정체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WHO 기준을 보면 이들 지역의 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까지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반면 환경부 기준은 보통 단계로 비교적 양호하겠다고 예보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미세먼지는 차츰 그 밖에 일부 서쪽으로 확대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텐데요. 호흡기 건강 및 실내 환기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